야, 그 타이밍 들어가는 거 아니잖아. 지가 틀려놓고 왜 웃었어? 어, 길어. In the sky, I'm a tiger. Was little eagle. Rainbow strike, trying to eternity. Eagle fly free, let people see. Just make it on the way. Time behind, follow the sign. Together we fly someday. Together we fly someday. Forever we fly. Together we fly. Forever we fly.
수호 정신을 못 차린다.
Someday, someday, whoa, whoa, oh, oh. 한 번 더 질러야 되는데? 아니, 더 한 번 더 질렀어.
수호야. 어이, 깜짝 놀랐어? 응. 아빠 공연이야.
수호야, 그런 거야. 이제 수호 진짜를 보자, 진짜.
이제 다른 공연을 또 보여준대, 수호야.
Let me introduce, ladies and gentlemen, the last son from Halloween.
아빠가 락커다, 락커. 응.
찢었다, 찢었다.
우리 수호는 동요 좋아하는데 아빠는 락을 좋아한대.
아니, 수호가 좋아할 만한 게 뭐 있을까? 아빠가 좋아하는 거 수호가 좋아하는 거 별로 없어가지고.
왜 재밌게 잘 보고 있는데.
아, 그래?
응. 수호가 짜증 안 내고 있잖아, 지금. 아빠 빨리 뭐 해요?
유튜브에서 블랙홀 1집 검색해줘.
응, 아빠 빨리 해줘요. 수호한테 공연을 해줘요.
유튜브에서 블랙홀 1집 검색해줘. 이건 느린 노래 수호가 안 좋아하지. 까맣게 흐르는 깊은 이 밤에 나 홀로 외로이 잠 못 이루네. 파란 별빛만이 나의 창가로 찾아드네. 까만 게 흐르는 고요한 밤에 나 홀로 외로이 잠 못 이루네. 흐르는 눈물에 별빛 담기어 반짝이네.
수호야, 문화 충격 받았어? 아빠 기타 치지? <laughs> 아, 맘마 먹으면서 봐야지. 응? <laughs>
깊어가는
냠냠.
하늘 아래 잠든 세상 외면하여도 지쳐버린 눈망울에 별빛마저 사라지네.
그래서 이 노래 이 정도면 됐고 좀 빠른 걸 해봐.
<laughs> 좋대. <laughs> 오, 아빠 기타 잘 친다, 그지? <laughs>
깜빡이는 등을 켜고 어둠을 가로질러 욕망을 두고 추억도 두고 이 도시를 떠나왔네. 아빠 머리가 어지러워.
이제 현자 타임 온다, 아빠.
밤에 소리에 버스 삼아 끝없이 날아가네. 야! 창 밑으로 내려다본 세상은 잠이 들고 어둠에 잠긴 바다와 땅이 아련히 멀어지네. 철새처럼 자신의 길을 따라 어둠 속으로 사라지네. 끝없는 야간 비행. 야! 야!
위? 이? <laughs> 좋대. 아이고, 좋아. 춤춰야 좋아, 그지, 수호야?
어지러워.
아빠가 열창을 한다, 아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우리 수호 밥 먹이기 힘들다.
로 내려다본 세상은 잠이 들고 어둠에 잠긴 바다와 땅이 아련히 멀어지네. 철새처럼 자신의 길을 따라 어둠 속으로 사라지네. 끝없는 야간 비행. 야! 야!
수호 놀랬어. <laughs>
뚜루두 뚜루두 두두 두두. 이거 못 올릴걸?
그지 않나? 음악 다 들어갔는데. 뭐라 해도 나는 볼 수 없어요. 내 모습 뭐라 해도 나는 들리질 않아.
오, 신나?
내 소리 들어봐. 무엇을 말하는지. 내 소리 들어봐. 무엇을 뜻하는지. Yeah. 우리가 바라는 건 락앤롤 리듬 소리. 락앤롤 젊음의 고독 소리. 락앤롤 심장의 박동 소리. Yeah. 락앤롤 아, 락앤롤 그 누가 뭐라 해도 나는 볼 수 없어요. 내 모습 뭐라 해도 나는 들리질 않아. 내 소리 들어봐. 무엇을 말하는지. 내 소리 들어봐. 무엇을 뜻하는지. Yeah. 우리가 바라는 건 락앤롤 리듬 소리. 뿌! 락앤롤 젊음의 고독 소리. 락앤롤 락앤롤 아, 락앤롤 어두운 노래는 지워요. 마음만 우울하게 하네요. 활짝 핀 꽃들의 마음처럼. Yeah. 눈이 허전하는 아, 그렇게 널. 야!
Rock and roll 젊음의 고독 소리. Rock and roll 심장의 박동 소리, yeah. Rock and roll, oh, rock and roll, rock and roll 고독 소리. Rock and roll 심장의 박동 소리, yeah. Rock and roll, rock and roll, yeah!
<laughs> 놀랬어. <laughs>
그 음역대를 딱 넘어가니까 놀래는구나, 수호가.